이런 T한테는 T로 대답을 해줘야 돼. 그게 감정적인 지능이 있는 겁니다. 지금 얘가 T인데 우리가 F처럼 대답하면 얘가 답답해 한단 말이야. T는 T답게 얘기하는 게 F의 능력입니다. TF고사라고 해서 제가 좀 가져와 봤는데 무엇이냐? T냐 F냐 그겁니다. 사실 저는 MBTI가 T가 나왔어. 근데 이거는 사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이야기를 드리면 저는 F 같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 저는 F 같아. 근데 MBTI 검사하면 항상 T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는 잘 안 가는데, 왜냐면 저는 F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슬픈 영화를 보면 슬퍼요. 어떻게 저러지? 너무 슬프다. 감정적인 공감 능력이 감수성에 저는 풍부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왜 자꾸 T가 나오는지 사실 저는 이해는 잘 안 갑니다. 아, 슬프다고 다 F는 아니라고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친구가 다음과 같이 말을 했을 때 나의 대답은? 야야, 나 오늘 택배 뜯다가 칼에 손 베었다. 이럴 때는 감정을 이제 공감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보낼 것 같은데, 와우, 대박, 택배 와서 기분이 좋겠다. 먼저 이 상대방에 대한 감정의 반응을 해줘야 돼. 여러분들 여기에서 무슨 택배가 왔냐, 뭐 칼에 손에 얼마나 베었냐 이렇게 말하면 그거 T야. 먼저 감정에 공감을 해줘야죠. 아, 없구나. <laughs> 택배 받아서 기분이 좋겠냐는 없네요. 그러면 뭔 택배 이거는 안 됩니다. 이게 사이코패스야. 왜냐? 택배 이야기가 없으니까 그 다음으로 가야 되는 감정을 먼저 이야기해야 돼. 맞죠? 자, 요 두 가지인데 제 생각에는 현실판 제가 이야기를 드리면 저는 사실 이거는 솔직히 학습된 F고 제가 생각할 때 리얼 내 대답은 저는 이럴 것 같아요. 근데 F라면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F는 무조건 유유가 있어야 돼. 요거 같다. 그쵸? 하, 나 오늘 헤어졌어. 위로 좀 해줘. 자, 이때 뭐라고 해야 돼? 여러분들 T처럼 굴면 안 됩니다. 헤어져서 정말 슬프겠다. 자, 이겁니다. 여러분들 먼저 감정에 공감을 해야 된다. 아, 어렵다. 이거 주관식이어야 되는데 솔직히 이렇게 객관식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진짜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왜 헤어졌어? 라고 먼저 물어봐 줘야 위로가 되는 거 아니에요? 나 헤어졌어. 위로 좀 해줘. 그래? 왜 헤어졌어? 이렇게 이렇게 싸웠어. 그래야 이제 위로가 들어가는 거잖아. 아니, 솔직히 말하면 이거는 가식이야, 가식. 왜 헤어졌는지도 모르는데 힘들겠다? 이거 아니야, 이거는. 솔직히 공감도 진심으로 해야지 But로 하는 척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왜 헤어졌어? 저는 이거라고 봅니다. 나 이번에 시험 떨어졌어. 헐, 몇 점 차이로? <laughs> 얘 우정이 지금 얘 안 되겠네. 얘 T네. 얘 T 검거 완료. <laughs> 얘 이거 잘못된 대답이죠. 나 이번 시험 떨어졌어 하면 뭐야? 유유. 어떡해. 이게 F의 대답이죠. 근데 넌 공부법만 조금 바꾸면 점수 팍 오를 것 같아. 야, 너 T지? <laughs> 이런 T한테는 T로 대답을 해줘야 돼. 그게 감정적인 지능이 있는 겁니다. 지금 얘가 T인데 우리가 F처럼 대답하면 얘가 답답해한단 말이야. T는 T답게 얘기하는 게 F의 능력입니다. 내가 몰라서 물어? 일단 위로해달라고. 이건 아닙니다. 고마워. 다음엔 더 열심히 해야겠어. 어떤 공부법? 어떤 공부법이죠? 공부법만 바꾸면 될 것 같아. 그래? 어떻게 바꾸면 팍 오르는데? 너가 분명히 공부법 바꾸면 팍 오른다고 말을 했다. 나 이제 바꾼다. 팍 안 오르면은 자, 이거 캡처해놨다. 요렇게 대답을 줘야 되는 거죠. 3번입니다. 이거는 100%. 이게 F야. 진짜 F. 너 오늘 힘들어 보이길래 이거 보낸다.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힘내. 저는 이거 자체가 F의 문제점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바로 F의 문제야. 제가 생각했을 때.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힘내? 이 마인드 자체가 거짓 위로, 거짓 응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무슨 일인지 모르는데 뭘 힘내? 저는 여기서 따끔하게 말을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무슨 일인지도 모르는데 힘내라고? 이렇게 따끔하게 얘기를 해야 돼. 따끔하게. 근데 나 뿌링클만 먹는데. <laughs> 아, 근데 그럴 수는 있잖아. 내가 무슨 이유로 해서 나는 무조건 뿌링클만 먹어. 근데 내가 안 보낸 기프티콘을 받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몰래 환불해? 왜냐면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다음에도 또 얘가 이거 또 선물해 보낼 수도 있어. 그러니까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똑바로 이게 의사소통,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하다는 거지. 나중에 내가 힘든 일이 있을 때 또 이런 식으로 보냈어. 그러면 얘도 비싼 돈 주고 행복하지 않고 나도 뿌링클을 못 먹어서 행복하지 않잖아. 서로 행복해지려면 이게 맞지. 나 뿌링클만 먹는데 혹시 진짜 괜찮으면 다음에 내가 힘들 때 뿌링클로 보내줄 수 있어? 이게 정말 진정한 F 아닐까? 감정적인 거 아닐까? 그냥 힘들어 보였나? 이게 아니라 나는 뿌링클만 먹는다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근데 나 뿌링클만 먹는데 라고 얘기를 해줘야 문제가 없다. 나중에 불상사가 생기지 않는다. 나 이빨 10개 뽑히는 꿈 꿨어. <laughs> 그 장난이 아니라 궁금해요.
무슨 꿈인데? 어쩌다가? 꿈이 어떻길래 10개를 뽑혀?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아팠겠다, 아, 맞아, F로서 해줘야 돼. 근데 솔직히 안 궁금해요? 무슨 꿈이길래 이빨 10개가 뽑혀? 무슨 꿈인데? 궁금하잖아요 솔직히. 그래? 꿈 해몽 한번 찾아보자. 아, 이것도 아닌데 무슨 꿈이냐고 물어볼 것 같아. 무서웠겠다. 나였으면 바로 기절했을 듯. 이거는 전형적인 F죠. 전형적인. 근데 저는 이게 또 F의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헐, 무서웠겠다? 뭔지 알고, 무슨 꿈인 줄 알고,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 연예인이 막 쓰다듬어 주면서 마취 아주 잘 해주고서는 이빨 10개를 뽑는, 그것도 그 이빨이 충치여가지고 뽑았더니 속 시원할 수도 있는 행복한 꿈일 수도 있잖아. 뭔지를 알고 무서웠겠대? 뭔데 내 꿈을 그렇게 막 평가를 해? 이거는 거짓된 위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 무슨 꿈인데? 우리 한번 꿈의 몽을 한번 해보자. 이게 정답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사회생활하는 데는 도움이 돼. 그렇지 않아요? 너 공부도 별로 안 하더니 점수 잘 나왔네? 혹시 천재세요? 야, 이거 이 텍스트만으로는 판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긁는 건지, 이거는 어감도 들어봐야 되거든요. 야, 너 공부도 별로 안 했는데 점수 잘 나왔네. 와, 너 진짜 천재야? 이건지, 아니면 야, 너 공부 진짜 더럽게 안 했는데 야, 어떻게 점수가 잘 나온다? 혹시 천재세요? 이렇게 말하는 건지, 이거는 어감을 들어봐야 돼, 이건. 하지만 답변 한번 들어볼게요. 뭐라는 거야? 나 열심히 했어. 그런가? 나 공부에 재능 있나? 넌 몇 점인데? 일단 넌 몇 점인데 이거 하면 안 돼. 이거는 사회생활로서 넌 몇 점인데 하면 안 됩니다. 왜냐? 이렇게 말했다는 건, 먼저 선수를 쳤다는 건 얘도 나름 잘 봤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섣불리 넌 몇 점인데 하고 공격을 들어가 버리면 이거는 역공을 당할 위험이 다분하다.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안 됩니다. 뭐라는 거야? 나 열심히 했어. 이거는 발끈하는 거죠. 발끈은 지는 거예요. 하면 안 됩니다. 그런가? 나 공부에 재능 있나? 가장 중요한 건요, 이런 사람들이 사회생활을 가장 잘하죠. 어떤 공격도 통하지 않는 상대. 그래서 저라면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할 겁니다. 그런가? 그러게, 나 천재인 듯? 그러면 굉장히 뻘쭘하죠. 만약에 그게 공격이었다면. 와, 이거 내가 먼저 보낸 거야? <laughs> 내가 먼저 느닷없이 꽃을 보낸다? 뭐지? 왜 꽃을 보냈지? 아, 이거다. 저번에 이야기 드렸던 배경사진 회신 드립니다. 이겁니다. 그게 아니고서야 이걸 왜 갑자기 보내? 일단 선택지를 좀 보겠습니다. 예쁘지? 꽃가루 실화냐? 아, 잘못 보냈다. 이겁니다. 아, 잘못 보냈다.
꽃사진은 잘못 보냈을 가능성이 큽니다. 내가 다른 웃긴 걸 보내려다가 옆에 있는 꽃사진을 보냈을 수가 있어. 아니, 이건 설명이 안 되잖아. 예쁘지? 왜 물어보는 거야? 얘가 예쁜지 판단해달라는 건가? 예쁜 건 주관적인 거죠. 내가 예쁘면 예쁜 거고 내가 안 예쁘면 안 예쁜 거잖아. 그러니까 예쁘지라고 물어보는 건 의미가 없다. 꽃가루 실화냐? 꽃가루가 보이지 않죠? 꽃가루 실화냐라고 할 거면 도로에 쌓인 꽃가루들을 보여줬을 거예요. 당연히 요거 요거 탈락이고, 아, 잘못 보냈다, 이겁니다. 쉽네. 그쵸? 꽃사진을 왜 찍는데? <laughs> 꽃사진을 찍는 거는 그거야. 핸드폰에서 가끔 이 렉 걸려가지고 잘못해가지고 사진 찍혔는데 그 앞에 하필 꽃이 있을 때, 그럴 때 이제 꽃사진이 가끔 핸드폰에 있는 거지. 그렇게 잘못 찍힌 게, 이게 꽃사진을 찰칵 찍는 사람은 사실 드물잖아. 자기야, 나 방금 택배 뜯다가 칼에 손에 베었어. 어? 이거 아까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 애인이 연애 영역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